아, 저 레인이 저 꽃지 봤어요. 저 오늘 가슴 엄청 만졌어요. <laughs> 아니 선배님 진짜 예쁘시거든요. 가슴도 왕방 큰데.
뭐래? 아니야, 애들이 그럼 빨간 약이야, 빨간 약.
아, 팩트를 얘기한 겁니다. 너무 야하게 만져요.
사실 근데 여러분들 방송 키기 전에 진짜 어마어마한 대화들이 오고 갔습니다.
나 엄청난 걸 공개했어, 멤버들한테.
맞아.
아, 저 레인이 저 꽃지 봤어요.
아, 나도 봤어.
레인이 저 꼭지 핑크예요.
어, 나도 봤어, 나도 봤어. 미쳤다니까?
검두가 아니야, 핑두야, 핑두. 완전 핑두인데 근데 심지어 가슴 정가운데 빰 막 나를 쳐다보고 있는데 진짜 개쩔었어요.
미쳤어. 시야각 장난 아니라니까?
유후.
나 얘기해도 돼?
같은 기분이었어요.
아, 아까 우리 다 같이 가슴 사이즈 본다고 다 같이 <laughs> 손대봄.
아, 저 오늘 가슴 엄청 만졌어요.
나나 제외 가슴 만진 손 팝니다.
<laughs> 아, 네, 여러분들 저는 가슴을 그냥 이렇게만 대본 게 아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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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봤어요.
<laughs> 동인지 제일 열심히 본 사람도 있었어. 진짜 놀랐던 게 이채가 동인지 보는데 자꾸 동인지 대사를 읽는 거야. 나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
그녀의 허리가 활처럼 휘었다. 아하, 질척.
아, 맞아. 그 뭐지? 나 아다입니다 했는데 아무도 몰랐다는 표정으로 날 쳐다봤어.
몰랐어요. <laughs> 아, 말해도 된다니까 그냥 편하게 말해야지.
<laughs> 나 한 번도 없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다들 물음표였어.
아니 선배님 진짜 예쁘시거든요. 가슴도 왕방 큰데.
뭐래? 아니야, 애들이 그럼 빨간 약이야, 빨간 약.
아, 팩트를 얘기한 겁니다. 아니 근데 선배님 가슴 진짜 크고 진짜 맛있어요.
아, 맥주 마실래? 이때다 싶으니까 맥주 가져올게.
저는 마시지 않겠습니다. 집 가는 길이 굉장히 멉니다.
저는 가서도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나도 가서 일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이래서 아이돌 안 된다니까.
저는 제5의 블리즈 멤버로 합류 부탁드립니다.
이거 선물 받았는데 수제 맥주라고 센틸님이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맥주를? 방송에서 마셔주기로 했거든?
룩짝 드래곤 막
뭐야, 이 바운트롤가 마실 것 같은 이 잔은 뭐야?
아, 이거 선물 받았어.
용광로를 지펴라, 망치를
망치를 들어라.
컵이 너무 커요.
꺼내라.
수제 맥주라고요?
흑맥이에요?
아니 흑맥은 아니다.
아니 라거 아니야?
라거 같은데?
라고
또 많이.
아니, 이거 내 거야. <laughs>
바이킹 잔에 먹고 싶었다.
아, 나 실망했다.
와, 색깔 봐, 얘들아.
너 왜 그렇게 야하게 만져?
여기 색깔 장난 없어.
누굴 주물딱거리는 거야? 누굴 주물딱거리는 거야?
아, 여기 왜 다 연애판이야?
모모가, 아니 모모가 내 손, 아, 너무 야하게 만져.
미치겠다. 짠. 무슨 술집 맥주 마냥 올라왔어.
아니 근데 발효 잘 되는데요?
마셔볼래? 한 입 정도? 다들?
나 마셔볼래요.
응, 별로 그냥.
여기다 마요. 아, 나 선배님이랑 간접 치유?
응, 그냥 가볍게 마셔. 아, 이쪽으로 먹어.
제가 여기 다 한번 핥아보겠습니다.
<laughs> 뭐라고?
감사합니다. 맛있는데?
수제치고 괜찮은데? 약간 흑맥주 같은 게 확 올라와.
예, 흑맥주
와, 개맛있다.
괜찮은데? 이거 어떻게 이게 수제지?
개맛있는데?
맛있는데?
쩌는데?
맛있다.
되게 부드럽고 연해.
응. 와, 센틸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제 맥주 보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집에서 주조할 수 있어요. 요즘 주조 키트도 팔고. 그래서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주조 회복이 있었는데 내가 실패할 것 같아서 요리보다 어려울 거 아니야, 그거.
선배님 술집 1위로 한번 열어주세요.
그래? 그럼 주조 해봐야겠다.
<gasps>
<laughs>
오감고교 호스트부가 뭐야?
오란고교 호스트부.
오란고교 스프. 많아, 많아.
애니메이션 이름이야.
아, 오감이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내용이 뭔데?
오란고교 스프 몰라?
그러니까 여자애가 남장을 하고 남자만 있는 사교클럽에 들어가.
왜?
이유는 기억이 안 나네. 아, 근데 내가 씨발 남자들만 있는 학교 다녀봐서 아는데, 아니 나 고등학교 때 한 반에 여자 한 명씩이어서 나도 반에 혼자였는데 그런 거 필요 없고 뒤에서 야동
약간 하렘물이야.
<laughs> 뭐죠?
보길래.
그 재밌는 시츄에이션은?
내가
반에 여자가 한 명이었다고요?
나 고등학교 때 반에 여자 한 명이었어.
너무 재밌었을 것 같은데?
재미가 있어서 남자애들이 뒤에서 야동 틀고 봤다니까, 스피커로.
아니 이게 바로 고등학교 아름이 아니요.
아니 그 고등학교 아름이가 1도 필요 없어.
<laughs>
그래서 내가 앞에서 나 대놓고 BL 봤어.
없는 사람 취급을 했네. 다 남자니까.
그래서 기싸움 하듯이 앞에서는 BL 틀고 맨날 BL 게임 하고 있으면 뒤에서 야동 틀고 그런 거 보고.
뭐죠 이 재밌는 상황은? 옆에서는 그의 허리가 활처럼 휘는 거고 여기는 그녀의 허리가 활처럼 휘는 거 아니야?
그치, 둘 다 활처럼 휘긴 했지.
너무 웃기다.
아, 찌걱찌걱 이런 소리.
아까부터 소설책을 정말 열심히 말로 읽더라고.
아니 근데 좀 이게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그 캐릭터의 입인 요만한데 아래에 있는 그 남자분 가슴팍에 있는 그 입 모양은 개 쪼매네요. 진짜 오리만하게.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럼 제3자가 여길 물고 간 건가?
라고 했는데 바로 다음 장에 3피 있었죠?
네.
<laughs> 아니 진짜. 다들 피곤해하니까 여러분들 여기까지 방송할게요.
또를 어디를
레이나 인사해라.
네. 다들 인사하자. 여러분들 안녕.
나는 자니까 아 조용히 조용히.
얘들아 안녕.
안녕 얘들아.
내일 봐.